YG 패밀리 한자리에 지드래곤 리사, 희귀한 투샷 이렇게 친했나? 해시태그. 엑스포츠뉴스 장인영 기자, 그룹 BLACKPINK 멤버 리사와 BIGBANG 멤버 지드래곤이 만났다. 팔 일 일본 스트리트 패션 디자이너인 베르디는 개인 계정에 별다른 멘트 없이 여러 장의 사진을 올렸다. 사진에는 리사와 지드래곤이 한 프레임에 담겨 시선을 끈다. 과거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서 한솥밥을 먹던 사이지만 그동안 투샷이 공개된 적은 드물었던 만큼 팬들 역시 열광하고 있다. 리사는 입술을 쭉 내밀고 있고 지드래곤은 익살스럽게 윙크를 하며 힙한 분위기를 자아냈다. 한편 지드래곤은 오는 이십에서 이십일 일 일본 오사카, 십일월 타이베이와 하노이, 십이월 서울 고척돔에서 세 번째 월드투어를 이어간다. 리사가 속한 BLACKPINK는 이달부터 가오슝, 방콕, 자카르타, 불라칸, 싱가포르, 도쿄, 홍콩 등 아시아에서 월드투어 데드라인, 데드라인을 진행한다.